네, 수학입니다. 우리 이제 수학 슬슬 1단원 마지막 할 느낌이 오고 있죠. 얘는 익힘책이에요. 얘는 익힘책 20쪽이고요. 20쪽이고, 그리고 지난 시간에 과제로 내주었던 얼마나 알고 있나요? 26, 27쪽. 수학책은 26, 27쪽이에요. 여기 같이 보고, 1단원이 우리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였잖아요. 그래서 10차시 10번째 시간입니다. 익힘책 20쪽 먼저 볼게요. 뭐 그냥 만화예요, 만화. 그죠? 궁금해요. 택배요금. 택배요금. 이 물건을 택배로 보내야 하는데 어떤 상자에 넣어야 하지? 그래서 아, 이렇게 돼 있는 물건들인가 봐요. 가나다가. 이 물건의 가로는 38, 세로는 22, 높이는 34예요. 보낼 물건보다 상자가 더 커야 하니까 10의 자릿수를 올림하면 되겠구나. 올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가로가 40, 세로가 30, 높이가 40이에요. 다 상자에 넣어야 할 것 같아요. 야, 여기 택배 붙이러 와서 여기 약간 우체국 같은데 여기서 수학하는 거야? 완전 성실한 아이인데? 38 보면은 여기다 써서 보면은 이제 38이고 38, 22, 34야. 그러면은 얘보다 작은 애한테는 넣지를 못 하잖아요. 그쵸? 얘보다 넣지 못 하는데 얘보다 하나 큰 애 정도 넣으면 되니까 38, 20, 22에서 여기다 넣으려고 했었는데 34를 보고 급 포기했어. 여기 안 들어가겠지. 그래서 천상 다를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다 포장했어요. 이제 보내주세요. 택배 요금은 무게에 따라 달라요. 5kg 이하는 6,000원. 선생님이 이하는 포함이라 했죠. 5kg 초과 10kg 이하는 7,500원이고요. 10kg 초과 20kg 이하는 9,500원입니다. 무게는 8kg인데요. 8kg는 무게가 얼마일까? 라고 했는데 8kg면은 어디 들어가요? 8kg면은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쵸? 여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무게는 얼마가 될까? 7,500원이 되겠죠. 스스로 공부를 했나요? 난 스스로 공부를 했어요. 잘 이해했나요? 잘 이해했어요. 찾아서 공부했나요? 아니요. 찾아서 공부하진 않았어요. <laughs> 자, 얼마나 알고 있나요? 같이 보겠습니다. 교과서 26쪽에서 27쪽이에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28 이상인 수엔 동그라미, 18 미만인 수에는 세모표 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이상 이하는 포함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28 이상, 그러니까 얘는 들어가겠죠. 28 이상.
여기까지 들어갈 거고요. 18 미만이면 18도 포함이에요. 그죠? 아, 이럴 수가. 18 미만이면 포함이 아니죠. 큰일 날 뻔했어요. 이상이, 다, 여기 정리할게요. 자, 이상 이하면 포함이에요. 그리고 초과 미만이면 포함하지 않죠. 우리가 이거 선생님이 선생님을 속일 뻔했어요. 다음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고 그 범위에 포함되는 자연수 12 초과라 했으니까 12 초과하면 12가 들어가면 안 되죠. 그래서 가운데가 뚫려 있어야 되고 15 이하, 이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하는 여기다가 예쁘게 색칠을 해줘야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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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색칠을. 아, 삐져나왔어. 아, 진짜 내 스타일이야. 자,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줄로 쭉 연결. 아이, 좀 너무 덜 예쁘게 됐는데 내 스타일이긴 한데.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뭐라 그랬냐면 그 범위에 포함되는 자연수라 했으니까 13, 14, 15 이렇게 되겠죠. 13, 14, 15 이렇게 되겠죠. 예원이네 가족은 12살인 예원이, 7살인 동생, 45살인 아버지, 43살인 어머니, 70살인 할머니로 모두 5명입니다. 예원이네 가족이 모두 박물관에 입장하려면, 요즘에 박물관 입장 안 될 텐데 그죠? 입장료를 얼마나 내야 하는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보세요. 와, 가족 많다. 부러워요. 선생님은 외아들 했다가. 자, 일단 보겠습니다. 7세. 7세는 아니야. 일단 예원이 여기다 써볼게요. 자, 예원이는 12세니까 여기네. 어린이 2,000원. 그리고 7세인 동생, 8세 미만과 65세 이상은 무료라고 했으니까 동생은 0원이에요. 45세인 아버지, 여기가 45세 아버지, 어른은 얼마예요? 어른은 6,000원이에요. 어른은 6,000원. 아빠, 파더 6,000원이에요. 그리고 엄마는 43살이랬어요. 어머니도 6,000원입니다. 할머니는 70세인데 65세 이상은 무료라고 했어요. 한미, 우리 딸이 한미라 부르더라. 한미는 0원이에요. 자, 풀이 과정을 쓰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은데요. 2000 더하기 0 더하기 6000 더하기 6000 더하기 0은 12,000에 14,000이니까 그냥 14,000원이다. 선생님이 어리버리해서 실수를 했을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파란색. 12살, 7살, 45, 43, 70. 일단 8세 미만하고 65세니까 야, 이거 아니고 이거 안 들어가고, 그리고 40 어른은 20세 미만, 65세 미만이니까 두 분 다 어른이고, 12세는 어린이로 들어가는 게 맞고요. 그러니까 어린이는 2,000원, 어른은 6,000원. 청소년은 지금 여기 없는 상태니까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야구장에 입장한 관람객 수는 25,324명입니다. 요즘에 김광현 투수랑 류현진 투수가 너무 잘 던지고 있어서 선생님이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들 메이저리그 보나요? 관람객의 수를 올림, 버림, 반올림하여 100의 자리까지 나타내 보세요. 100의 자리까지. 반올림은 5 이상 되면 올리는 거지. 5, 6, 7, 8, 9를 올리는 거예요. 5, 6, 7, 8, 9를 올립니다. 그래서 일단 올리면 100의 자리까지니까 여기서 작업하는 거예요. 25,400이고요. 버리면 여기서 버려야 되니까 25,300이고요. 반올리면 자, 2에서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안 올라가죠. 그러니까 25,300이 되겠죠. 반올림 피자샵. 풍선 1258개를 100개씩 묶어요. 포장할 건데, 자, 그러면 묶음이 되려면 100개가 되어야 되는데 58개는 묶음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58개는 어때? 버림받아야 되겠지. 얘는 버림으로 해야 맞아요. 그리고 모두 몇 개입니까? 포장한 풍선은 1200개가 되어야 되겠죠. 어떤 수를 반올림하여 10의 자리까지 나타내었는데 10의 자리까지 80이 되었어. 그러면 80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봐봐. 75면 80이 될 수 있지, 그치? 그러니까 74면 어때? 74면 안 되지, 그치? 그러면 여기까지는 다 되고 85는 돼요, 안 돼요? 85는 안 돼. 근데 예를 들어서 84.5는 어때? 84.5는 왜냐면 10의 자리까지 나타낸다 그랬으니까 여기서 반올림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버림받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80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75에서 85 사이는 반올림에서 80이 되는데 85는 불포함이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75 이상 85 미만이라고 써야 맞아요. 이건 조금 헷갈릴 수도 있어. 지난 시간에 한번 선생님이 이런 비슷한 문제를 다루긴 했는데, 어느 마을에 사는 사람은 6,978명이에요. 어림했더니 7,000명이 되었어요. 그러면 뭐 여기서 이렇게 컸겠지, 그지? 근데 어림하는 방법 중 두 가지 방법으로 각각 설명해 보세요. 근데 만약에 뭐라고 해야 되냐면 1000의 자리까지 뭐 1000의 자리까지 버림하세요. 그럼 6000이 되잖아. 그치? 그러면은 우리가 쉬운 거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쉬운 거부터 생각을 해볼 건데 6900이기 때문에 6978이기 때문에, 아유 글씨가 왜 이 꼬라지야. 자, 6978이기 때문에 여기서 올려도 올라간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도 가능해요. 100의 자리까지, 100의 자리까지 올림. 100의 자리까지 올림으로 나타내도 7000이 나와요. 그쵸? 100의 자리까지 올림으로 나타내도. 그리고 또 1000의 자리까지 올림으로 해도 나타나죠. 이거 되게 많은데 답이? 1000의 자리까지 올림으로 해도 다 몇 가지 나올 것 같은데? 당연히 그럼 100의 자리까지, 아유 글씨 왜 이래. 반올림을 해도 당연히 될 것 같고, 왜냐면 9하고 7은 다 올라가는 거잖아. 또 1000의 자리까지 반올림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정답은 한 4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게 끝이야? 그렇군. 역시 후다닥 후다닥 풀었군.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반 친구들은 과제를 뭘 할 거냐면 그 교과서 26쪽, 20, 아니야, 28쪽, 29쪽에 뭐가 있어요? 인구수를 어림하여 그래프로 나타내 볼까요? 얘는 과제로 한번 해주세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칠게요. 안녕!